새해 되면 다들 한 번쯤 이런 생각하시죠? 올해는 영어 공부 진짜 해봐야지. 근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어떤 앱이 좋은지 가격은 괜찮은지 고민하다가 결국 미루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오늘은 영어 회화 앱으로 많이들 쓰는 스픽을 2026년 새해 가장 좋은 조건으로 시작하는 방법을 정리해볼게요. 지금이 중요한 이유는 현재 스픽에서 2026년 새해 특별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거든요. 이 프로모션은 이달 12일까지예요. 참고로 이 할인은 그냥 앱이나 홈페이지에 바로 들어가면 보이는 가격이 아니고요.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새해 할인 전용 링크를 통해 들어가야 적용돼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스픽 프리미엄 플랜부터 볼게요. 프리미엄 플랜 1년권은 12만 9천 원인데요. 이번 새해 프로모션가를 적용하면 2만 원 할인된 10만 9천 원에 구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 새해 할인에서 진짜로 할인폭이 큰 건 프리미엄 플러스 플랜입니다. 프리미엄 플러스 플랜은 원래 1년 기준 29만 9천 원인데 이번 프로모션 기간에는 22만 9천 원으로 내려가요. 무려 7만 원 할인받고 1년 이용 가능한 거죠. 프리미엄 플러스는 기본 프리미엄 기능은 물론이고 더 많은 말하기 연습과 심화학습이 포함돼 있어서 영어를 취미가 아니라 올해 안에 확실히 실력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한테 잘 맞습니다. 스픽이 좋은 이유는 단순히 강의를 듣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직접 말하면서 익히도록 설계된 앱이라는 점이에요. 하루 10분 정도만 투자해도 실제로 문장을 말하게 되고 이걸 반복하다 보면 영어가 점점 입에 붙기 시작하거든요. 특히 발음 교정 기능은 혼자 공부할 때 생기기 쉬운 잘못된 발음을 바로잡아줘서 실력 향상 속도를 확실히 높여주고요. 언어학 박사와 하버드 출신 전문가들이 만든 3단계 학습법 덕분에 머릿속 번역 없이 바로 말하는 연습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정리하면 프리미엄 플랜은 2만원 할인, 프리미엄 플러스 플랜은 7만원 할인, 새해 특별 할인은 이달 12일까지며 기간 종료 시 기존가로 돌아갑니다. 새해 영어 공부 고민 중이시라면 조금이라도 더 조건 좋을 때 시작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2026년 새해 할인 전용 링크를 통해 부담 줄이고 시작해보세요.